남편분들께 묻겠습니다. 어젯밤 아내가 당신의 몸을 어루만져 주었을 때 당신은 그저 황홀경에 빠져 눈을 감고 있었습니까? 그 순간 아내가 눈물로 보내는 가장 절절한 경고 신호를 놓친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십 대 초반의 부부관계 상담 전문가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수많은 시니어 부부들의 깊은 고민을 함께 나누며 상담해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어쩌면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부부관계를 구원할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행복과 직결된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십시오. 많은 남편분들이 아내의 성적인 행동을 단순히 봉사나 희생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수십 년간 수없이 많은 부부들의 깊은 속내를 들어왔습니다. 아내가 당신의 몸을 만지고 어루만지는 행위는 단순히 당신을 만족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내가 당신에게 보내는 가장 절박한 신호입니다. 말로는 차마 할 수 없는 감정의 외침이자 두 사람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마지막 몸부림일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많은 아내들이 잠자리에서 남편의 무심함과 자기중심적인 태도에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 그 상처는 눈물로 나타나기도 하고 침묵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당신은 아내의 이런 미묘한 신호를 얼마나 감지하고 계십니까? 저는 상담실에서 이런 아픔을 가진 분들을 수없이 만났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그저 남편과 잠자리가 시들해졌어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화를 깊이 파고들수록 잠자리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가 쌓여 있음을 알게 됩니다. 아내들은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남편이 자신을 그저 도구처럼 여기는 것은 아닌지 절망감을 느낍니다. 몸의 대화는 마음의 대화보다 먼저 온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부부관계에서 성적인 접촉은 단순한 육체적 행위를 넘어 두 사람의 감정적 교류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매개체가 일방적인 봉사로 왜곡된다면 그 부부 관계는 서서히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배우자의 고통에 무감각한 남편은 결국 관계를 파멸로 이끄는 주범이 됩니다.
당신의 배우자는 지금 당신에게 말하고 싶어도 차마 꺼내지 못하고 눈물만 흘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내용을 모르고 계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사례는 육십팔 세 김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혜자 씨는 이 개월 전 저희 상담실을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남편에게 더 이상 여자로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남편은 제가 밤에 해주는 모든 행위를 그저 당연하게 받아들여요. 마치 제가 그의 성욕을 풀어주는 기계 같아요. 그런데 더 슬픈 건 제가 그렇게 해주고 나서도 남편은 저에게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곧바로 잠이 든다는 거예요. 저는 김혜자 씨의 말에서 깊은 절망감을 읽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자기중심적인 태도와 공감 능력 부족으로 인해 오랫동안 고통받아왔습니다. 그녀는 성적인 행위가 끝나면 남편이 자신을 안아주거나 사랑한다고 속삭여주거나 하다못해 고맙다는 말 한마디라도 해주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단 한 번도 그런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않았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부부의 약 칠십 퍼센트가 성생활 단절 또는 불만족을 겪고 있으며 이 중 약 팔십오 퍼센트는 여성 쪽에서 정신적, 감정적 불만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수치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수많은 아내들의 외롭고 고통스러운 마음이 담긴 숫자입니다. 김혜자 씨의 남편은 칠십 대 초반으로 과거에는 아내를 끔찍이 아끼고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점차 아내에게 무심해지기 시작했고 특히 잠자리에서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남편은 항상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라고 변명했지만 김혜자 씨는 그것이 변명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배우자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사라진 마음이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은 마치 잘 달리던 자동차의 엔진 오일이 바닥난 것과 같습니다. 당장은 굴러가겠지만 결국에는 치명적인 고장을 일으키고 맙니다. 남편분들은 아내의 성적인 표현을 육체적인 욕구 충족으로만 여기지 마십시오. 그것은 아내가 당신에게 보내는 간절한 감정 공유 요청입니다. 아내는 당신과의 유대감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아내는 당신의 따뜻한 손길과 이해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당신에게 사랑받는 여자이고 싶어 합니다. 당신의 아내가 눈물을 흘리며 잠드는 밤이 많아질수록 당신의 부부 관계는 더욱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아내의 침묵 뒤에 숨겨진 절규를 듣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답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더 늦기 전에 변화해야 합니다. 아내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서기 전에 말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김혜자 씨의 사례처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은 있습니다. 실제로 김혜자 씨 부부는 저와 몇 차례의 상담을 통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분이 상담에 매우 비협조적이었지만 제가 선생님, 아내의 눈물은 남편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사랑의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외면하시면 안 됩니다. 당신의 아내는 여전히 당신과 함께 행복하고 싶어 합니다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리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분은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아내에게 무심했는지, 그리고 그 무심함이 아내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무지가 가장 큰 죄라는 것을 저는 상담을 통해 매번 느낍니다. 많은 남편분들이 아내의 마음을 읽는 법을 배우지 못했거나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서 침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배우자의 삶과 당신의 부부 관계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공감 능력과 솔직한 대화입니다. 이 두 가지만 회복되어도 부부 관계의 팔십 퍼센트는 이미 해결된 것입니다. 당신의 아내가 성적인 행위를 통해 당신에게 다가올 때 그것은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닙니다. 아내는 당신의 눈빛에서, 당신의 손길에서, 당신의 목소리에서 여전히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을 얻고 싶어 합니다. 아내는 당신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해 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김혜자 씨 남편에게 몇 가지 간단하지만 강력한 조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조언을 실천하자마자 김혜자 씨 부부의 관계는 거짓말처럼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바로 작은 관심과 인정이었습니다.
눈 맞춤을 하는 것, 손을 잡아주는 것, 고맙다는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처럼 아주 작은 행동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행동들이 쌓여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당신의 배우자도 지금 당신의 이런 변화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용기가 있으십니까? 사랑은 노력으로 되살아납니다. 무심함으로 죽어가던 사랑도 관심과 배려로 다시 꽃 피울 수 있습니다. 김혜자 씨 부부가 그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당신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당신의 예상을 뛰어넘을 것입니다. 첫째, 눈맞춤의 힘을 믿으십시오. 아내가 당신에게 성적으로 다가올 때 눈을 감거나 천장을 응시하지 마십시오. 아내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십시오. 그 눈빛 속에서 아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 찾아내려 노력하십시오. 눈맞춤은 가장 강력한 비언어적 대화입니다. 십 초간의 진심 어린 눈맞춤은 천 마디 말보다 강한 공감을 만듭니다. 둘째, 작은 터치의 마법을 경험하십시오. 성적인 행위 전후로 아내의 손을 잡아주거나 머리를 쓰다듬어 주거나 어깨를 감싸 안아주십시오. 고맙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와 함께하는 따뜻한 손길은 아내의 마음에 깊은 위로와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잠들기 전 아내의 손을 잡고 오늘도 고생했어라고 말해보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관계의 균열을 메워줄 겁니다. 셋째, 솔직한 질문에 용기를 내십시오. 성적인 행위가 끝난 후 아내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오늘 나 때문에 불편한 점은 없었어. 혹시 내가 좀 더 신경 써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을까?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아내에게 당신이 자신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배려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아내는 이 질문 하나로 당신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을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일상 속 애정 표현을 생활화하십시오. 성적인 접촉 외에도 일상생활 속에서 아내에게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 잘 잤어 라고 다정하게 묻거나 식사 후에는 오늘 밥 정말 맛있었다고 진심으로 칭찬하십시오. 외출할 때는 조심히 다녀와라고 말하며 가볍게 안아주십시오. 이런 작은 표현들이 쌓여 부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성적인 관계도 자연스럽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아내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아내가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할 때 핸드폰을 보거나 딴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아내의 눈을 보며 끝까지 들어주고 적절한 반응을 보여주십시오. 그럴까, 힘들었겠다, 잘했다는 간단한 말 한마디가 아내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후회하실 겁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변화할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김혜자 씨 부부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남편분이 제가 드린 다섯 가지 실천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자 김혜자 씨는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눈도 안 마주치고 잠만 자더니 이제는 제 눈을 보며 대화하려고 노력해요. 제가 아프다고 하면 손도 잡아주고 괜찮아? 하고 물어봐줘요. 밤에도 제가 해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 저에게 고맙다고 말해줘요. 사실 아직 완벽하게 만족스러운 건 아니지만 남편이 저를 존중해주고 있다는 느낌이 드니 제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이젠 남편에게 먼저 다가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변화입니다. 김혜자 씨 부부의 사례는 성적인 문제가 결국 마음의 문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남편분이 아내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기 시작하자 김혜자 씨의 마음이 열리고 자연스럽게 부부관계 전체가 회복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혜자 씨는 상담 초기에는 항상 우울하고 기운 없는 표정이었지만 이제는 눈빛에 활기가 돌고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저는 김혜자 씨 남편에게 추가적으로 한 가지 조언을 더 드렸습니다.
아내분께 당신의 솔직한 감정을 이야기해 주세요. 내가 그동안 당신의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하다. 당신을 더 사랑하고 싶다고 말해보세요. 남편분은 처음에는 머뭇거렸지만 용기를 내어 아내에게 진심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김혜자 씨는 남편의 품에 안겨 오랫동안 눈물을 흘렸다고 했습니다. 그 눈물은 아픔의 눈물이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모든 응어리가 풀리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이 세 이정숙 씨는 남편이 오 년째 자신과 잠자리를 갖지 않아 상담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남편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고 말했지만 이정숙 씨는 남편이 자신을 더 이상 여자로 보지 않는다고 생각해 깊은 우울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분과 함께 상담을 받은 후 남편분은 사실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컸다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몸이 예전 같지 않아 아내를 실망시킬까봐 오히려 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경우는 서로의 오해가 문제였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배려한다고 생각했지만 아내는 버림받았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상담 후 두 분은 서로의 진심을 알게 되었고 이제는 성적인 관계보다는 따뜻한 포옹과 손잡기, 함께하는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기며 행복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이처럼 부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 어린 소통과 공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약해지지만 마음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져야 합니다. 성적인 관계는 그 유대감을 더욱 굳건히 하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도 김혜자 씨 부부처럼 변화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배우자도 당신의 작은 노력에 감동하고 다시 당신에게 마음을 열 것입니다. 당신은 그 진심을 보여줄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배우자의 성적인 표현은 단순히 육체적인 욕구를 넘어선 감정적 구조 요청입니다. 아내가 당신의 몸을 만지고 어루만지는 것은 당신이 자신을 여전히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지 확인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당신이 이 신호를 외면하고 무심하게 반응한다면 아내는 깊은 상처를 받고 당신과의 마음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질 것입니다. 핵심은 공감입니다. 배우자의 눈빛, 표정, 작은 몸짓 하나하나에 담긴 감정을 읽어내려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진심을 보여주십시오. 눈맞춤을 하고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고 진심 어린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성적인 관계는 결국 두 사람의 마음이 통할 때 가장 깊은 만족을 줍니다. 이것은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부부들에게 더욱 중요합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관계는 아닐지라도 깊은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성적인 관계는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작은 관심과 노력 하나가 배우자의 삶을 바꾸고 당신의 부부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김혜자 씨 부부처럼 당신의 관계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먼저 손을 내밀고 마음을 열고 배우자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당신의 행복한 노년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부부에게는 성적인 관계보다 정서적 유대감이 더욱 중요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 함께 나이 들어가는 동반자로서의 깊은 사랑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입니다. 몸의 접촉을 통해 마음을 나누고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야말로 부부관계의 핵심입니다. 당신은 배우자와의 관계를 지금보다 더 좋게 만들고 싶습니까? 당신은 배우자의 눈빛에서 사랑을 느끼고 싶습니까? 당신은 배우자에게 진심으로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까? 이 모든 대답이 네라면 이제 행동할 때입니다. 더 늦기 전에 변화를 시작하십시오. 사랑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저는 수많은 부부들을 상담하며 행복한 부부 관계는 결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두 사람의 끊임없는 노력과 사랑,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려 속에서만 피어날 수 있는 아름다운 꽃입니다. 특히 노년의 부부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남은 생을 함께할 배우자와 진정한 동반자로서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가장 큰 적은 무관심과 침묵입니다. 당신의 배우자는 당신이 자신에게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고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성적인 접촉은 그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언어 중 하나입니다. 부디 이 언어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진심이 담긴 눈빛, 따뜻한 손길, 그리고 솔직한 대화가 배우자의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이고 다시 사랑으로 충만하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오늘 밤부터 배우자의 눈을 바라보며 대화해 보십시오. 손을 잡아주고 고맙다는 말을 건네 보십시오. 배우자가 당신에게 다가올 때 무심하게 반응하지 말고 그 마음을 읽어내려 노력하십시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관계에 얼마나 큰 기적을 가져다 줄지 상상해 보십시오. 부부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해주는 가장 가까운 동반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소중함은 더욱 커집니다. 김혜자 씨 부부처럼 여러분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절망적이었던 관계도 작은 노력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성적인 관계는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니라 두 마음이 만나는 가장 깊은 소통의 방식입니다. 이 소통을 통해 여러분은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배우자의 신호를 놓쳤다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배우자에게 솔직하게 말씀하십시오. 그동안 당신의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더 잘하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매일 작은 노력을 기울이십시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단 한마디만을 기다립니다. 당신의 침묵이 사랑을 버린 것이라 오해받지 않도록. 당신은 식사 후 배우자와 어떤 대화를 나누시나요? 오늘 밤부터는 따뜻한 눈맞춤과 진심 어린 대화로 사랑을 표현해 보십시오. 꼭 기억해 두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부부 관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